몽글몽글 심야영화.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창밖에 내리는 눈을 음소거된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멍하니 쳐다볼 때가 있습니다. 밖은 춥지만 방 안은 온기로 가득할 때 이 겨울의 감성에 이불을 덮어줄 영화 5편을 소개합니다. 이 영화들이 모두 마냥 따뜻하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더 춥게 만들 차갑고 쓸쓸한 영화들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흰 눈이 온 세상을 덮은 밤, 한 소년이 옆집에 이사온 창백한 얼굴의 소녀를 만납니다. 이 미묘한 만남 속에 둘은 점점 가까워지지만 곧이어 소년은 이 소녀가 그저 평범한 소녀가 아니라 뱀파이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과연 소년은 이 사실을 알고도 이 소녀의 숙명까지 끌어안을 수 있을까요? 이 영화의 제목이기도 한 Let Me In이라는 표현은 북유럽 뱀파이어의 서사에서 오래전부터 전승되어 온 모티프와 관련이 돼 있습니다. 바로 집주인의 초대나 허락을 받아야만 인간의 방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일종의 규칙인 거죠. 실제로 뱀파이어를 다룬 북유럽의 많은 소설과 영화들 속에서 이를 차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서는 이 표현이 마치 사랑의 허락을 구하는 것처럼 로맨스적이면서도 한편으론 섬찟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우린 과연 우리의 숙명과 또 상대의 상처를 얼마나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안을 수 있을까요? 설정상 영화 속에서 붉은 피가 자주 나오지만 이 피가 잔혹하게만 느껴지기보다 순수에 가깝게 느껴지기도, 또 순수를 상징할 것 같은 흰 눈과 아득한 설경이 오히려 이들에게 잔혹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로테스크하고 차가운 북유럽 분위기의 영화 렛미인이었습니다. 이제 마치 한겨울의 여러분처럼 방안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방안 어딘가 더 갑갑하고 이상해 보입니다. 이 주인공 조이는 7년 전 한 남자에게 납치되어 이 작은 방 안에 갇혀 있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채 지옥 같은 나날을 보내던 중 아들 잭을 낳고 의도치 않게 한순간에 엄마라는 또 하나의 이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방 밖으로 나가보지 못한 잭을 더 이상 이 좁은 방 안에 가둬둘 수 없다고 생각한 조이는 진짜 세상으로의 탈출을 결심합니다. 이 영화는 그렇게 마주한 세상과의 이야기입니다. 줄거리에도 대놓고 나와 있듯 이 영화는 단순히 탈출이 중심인 서사가 아니라 탈출 이후 진짜 세상과 마주한 이들의 이야기가 더 중요한 서사입니다. 17이라는 너무 이른 나이에 원치도 않게 세상과 단절되었고 엄마라는 무거운 이름으로 불리며 동시에 지워진 소녀의 이름. 그토록 벗어나고 싶던 작은 방을 벗어나니 소녀에 불과했던 조이를 또다시 보이지 않는 방으로 가두려는 세상. 이 세상은 너무 넓어서 때론 설레는 것들도 많지만 결국 이 세상의 진짜 모습은 늘 두렵고 아픈 것들 투성이라는 걸 우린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아픈 세상에 적응해버린 우리에게도 어떤 깨달음을 고하는 영화 룸이었습니다.
이제 조금은 진짜 우리의 방안 같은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누구에게나 가끔 모습 그대로의 나조차도 사랑해주기가 힘겨울 그런 나이가 있습니다. 그런 자신을 누군가 있는 그대로 사랑해준다면 어떨까요? 여기 32년째 독신으로 살고 있는 브리짓이 있습니다. 연말이 될 때마다 늘어가는 외로움과 남자 좀 만나라는 주변의 닥달로 새해부턴 최고의 남자를 만나 멋진 데이트를 즐기겠다고 일기에 쓰며 새해 결심을 다지는데요. 그 이후 직장 상사 휴그랜트와 이젠 기억도 안 나는 꼬꼬마 시절 친구였던 콜린 퍼스와 삼각관계에 엮이는 아주 흔한 로맨틱 코미디의 서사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오직 이 영화에 어우러진 음악들입니다. 잠시 제가 이 영화에서 가장 좋아하는 오프닝 타이틀 씬을 소개해드리죠.
All by myself. Don't wanna be all by myself anymore. All by myself. Don't wanna live.
한국에선 오빠 만세로 유명한 곡 All by Myself, 1975년 에릭 칼맨의 원곡을 호주 가수 제이미 오닐이 리메이크한 곡입니다. 이 외에도 웨더걸스의 이나 다이애나 로스의 같은 숱한 명곡 올드 팝송들이 영화 속 장면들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혹자는 왜 이 여자를 위해서 영국 대표 훈남 두 명이 다투는지 모르겠다고 말하지만 저는 이 영화를 위해 무려 20kg 가까이 체중을 증량한 르네 젤위거가 그만한 매력이 있을 만큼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외로운 연말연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영화도 좋지만 가끔은 그저 생각 없이 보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영화도 필요하겠죠? 영화 브리짓 존스의 일기였습니다. 첫눈에 사랑에 빠지는 황홀한 순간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 찰나의 순간 번잡하던 주변이 조용해지고 오직 그 사람만 또렷이 보이면서 숨이 막히는 현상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여기 그 애틋한 사랑의 순간 속에 있는 두 여자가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 이유도 알 수 없이 서로에게 끌려버린 둘은 과연 시대와 상황을 초월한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사랑에 있어 가장 솔직한 표현은 바로 눈빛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숱한 사랑이란 말과 행동보다 더 강력한 힘은 사랑에 빠진 이의 눈빛에서 묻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에서도 열마디 대사보다 중요한 건 이 눈빛이 이끌어내는 서사의 힘입니다.
Is that what comes of getting away, Joey?
케이트 블란쳇과 루니마라의 눈빛은 이 영화의 모든 감정을 설득시키는 숨막히는 멜로의 절정을 담아냅니다. 루니마라의 인터뷰에서 어떻게 그렇게 사랑에 빠진 눈빛 연기를 했느냐라는 질문에 그녀는 케이트 블란쳇의 눈을 보면 그냥 그렇게 된다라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Love story at its core, just pure and simple love story. And in that regard, it's,
아마 여러분들도 영화를 보시면 단번에 이해가 될 말이겠죠. 영화의 배경은 당시 동성애가 법적으로 금지된 1950년대 뉴욕.
This is off the record, huh? May as well be on the record.
그렇기에 그들의 사랑은 더욱 자유로울 수 없었고 맘껏 표출하지 못해 그저 조심스럽고 애틋하게 꾹꾹 눌러 쓴 사랑이란 이름 영화 캐롤. 이 영화에 대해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덧붙이자면 누군가의 사랑이란 감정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군가를 사랑할 자격조차 없습니다.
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멜로 역사상 가장 유명한 장면 중 하나, 영화는 안 봤어도 수많은 패러디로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이 장면. 1998년 한국의 일본 영화 수입이 허가되고 1999년 영화가 제작된 지 4년 만에 수입된 영화이자 지금까지도 애니메이션을 제외한 일본 영화 중 한국에서 15년 넘게 흥행기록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영화이자 일본보다 한국에서 더 인기가 많은 이와이 슌지의 데뷔작입니다. 여기 죽은 약혼자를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는 주인공 히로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약혼자 이츠키의 졸업앨범을 보던 중 그가 살던 옛 주소를 알게 되고 그리운 마음에 그 주소로 편지 한 통을 보내게 되는데요. 놀랍게도 이 편지에 답장이 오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그 영화만이 갖는 세계 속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에게 영화의 서사가 흐릿해질 만큼 시간이 흘러도 결국 또렷이 기억나는 건 그 영화 속 세계의 질감과 분위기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개봉한 지 20년 가까이 되는 이 영화를 겨울마다 꺼내보는 이유, 바로 러브레터가 눈 내리는 겨울의 질감과 분위기를 가장 잘 표현해주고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영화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 속 누군가를 추억할 때도 그렇습니다. 결국 남은 건 그 상황 속의 디테일이 아니라 그날의 공기나 감각, 분위기를 그저 추억할 뿐이죠. 영화 속 인물들이 죽은 이츠키를 추억할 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이 영화 속 대사처럼 죽은 사람은 금세 잊혀진다고 말하지만 때로 누군가는 그 이후 우리에게 더 많은 걸 남기기도 합니다. 옆모습이 참 겨울을 닮아있는 이 여자가 누군가를 추억하는 법, 그리고 다시 떠나보내는 법. 당신의 겨울에 따뜻한 이불을 덮어줄 영화 러브레터는 12월 13일 재개봉합니다. 다들 사랑하는 사람 손 꼭 붙잡고 겨울 영화의 감성에 젖어보는 것은 어떨까요?